제가 세 번째 타격을 준비할 때 이정후가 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형은 할 수 있어요. 형의 눈에서 그걸 봤어요. 그리고 저는 해냈습니다. 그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오월 십칠일 오라클 파크에서 윌머 플로레스는 십삼 년 경력 중 최고의 경기를 펼쳤습니다. 세 개의 홈런 팔 타점, MVP 수상과 베이 에어리어를 뒤흔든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경기 후 인터뷰에서 기자들을 놀라게 한 것은 그의 기록이 아니라 한국에서 온 새로운 동료 이정후를 언급하며 눈물을 흘린 것이었습니다. 왜 플로레스 같은 베테랑 선수가 단지 한마디 때문에 그렇게 감동했을까요? 이정후의 조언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미국 언론은 이것을 경기의 가장 중요한 심리적 타격이라고 부를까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스포킹티비에서 확인하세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오클랜드 애슬레틱스를 구 대 일로 이긴 경기는 단순히 스코어만 본다면 MLB 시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방적인 경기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월 십칠일 오라클 파크에서의 경기를 지켜본 사람들에게는 힘, 심리적 압박 그리고 동료들 간의 조용한 신뢰가 어우러진 교향곡 같은 경기였습니다. 윌머 플로레스는 십 년 넘는 경력에서 단 한 번도 육 타점을 넘긴 적이 없었지만 이날 세 개의 홈런과 총 팔 타점을 기록하며 믿기 힘든 하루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주목할 점은 단순한 타격 기록이나 홈런의 거리가 아니라 자이언츠 팀이 초반부터 끝까지 승리의 리듬을 유지한 방식입니다. 한국 출신의 중견수 이정후는 직접 득점을 올리지는 않았지만 브릿지 플레이어로서 완벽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경기의 리듬을 조절하고 팀의 심리를 안정시키며 매우 정교한 타격 결정을 통해 경기를 조율한 그는 직접적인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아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플로레스의 첫 번째 타석에서의 그랜드슬램이나 세 번째 타석에서의 솔로 홈런 뒤에는 베네수엘라 출신의 베테랑 타자와 MLB 첫 시즌을 맞이한 아시아 신인의 대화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처럼 힘으로 쓰여진 하루가 열어준 새로운 장은 가장 많은 점수를 올린 사람이 아닌 점수를 올릴 수 있게 만든 사람에게서 나오는 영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사적인 오클랜드 애슬레틱스 전 승리 후 윌머 플로레스는 기자들의 열광적인 환영 속에 기자회견장에 들어섰습니다. 그는 오늘의 영웅이었습니다. 세 번의 홈런 팔 타점 그리고 당연한 MVP 타이틀. 그러나 방 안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플로레스가 가장 먼저 언급할 사람이 이정후라는 것을. 모두가 그랜드슬램에 대해 묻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압니다. 플로레스는 감정이 북받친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그것을 해낼 수 있다고 믿게 해준 사람에 대해 먼저 말하고 싶습니다. 기자회견장은 조용해졌습니다. 플로레스는 경기 후에 말을 많이 하지 않는 편이지만 이번에는 마음속에서 일어난 순간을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경기장이 아닌 그의 마음속에서 변화가 일어났던 순간을. 플로레스에 따르면 삼 회에서 그랜드슬램을 친 후 더그아웃으로 돌아왔을 때 그의 심장은 여전히 빠르게 뛰고 있었고 그는 기쁨과 걱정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이제 끝인가, 이게 전부인가, 다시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들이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정후는 여느 때처럼 조용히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플로레스가 육 회에 다시 타석에 올라설 준비를 할 때 두 명의 주자가 베이스에 있는 상황, 이정후는 플로레스를 바라보며 천천히 그러나 확신에 찬 영어로 말했습니다. I saw it in your eyes. You're not done yet. 즉 당신의 눈에서 봤어요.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플로레스는 놀랐습니다. 이정후가 대단한 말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말할 때 눈빛이 흔한 격려가 아닌 거의 예언에 가까운 확신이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 플로레스는 새로운 구원 투수와 맞섰습니다. 공은 빠르고 낮게 들어왔고 이전에 제이피 시어스와 대결할 때와는 달랐습니다. 그러나 마치 다른 에너지가 그의 몸을 이끌듯 플로레스는 정확한 타이밍과 각도로 배트를 휘둘러 좌측 담장을 넘기는 삼 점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자이언츠는 칠 대 영으로 앞서갔습니다. 타격 후 더그아웃을 지나갈 때 그는 이정후의 눈을 찾았습니다. 두 사람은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가 크게 소리치거나 가슴을 두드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고개 끄덕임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봤죠? 플로레스는 이정후를 기술 전문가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이정후를 영감을 주는 존재로 묘사했습니다. 말은 적지만 항상 적재적소에 존재하는 사람으로. 플로레스는 인터뷰에서 더 놀라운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칠 회와 팔 회 사이에 그는 세 번째 홈런을 시도할지 망설였습니다. 팀은 이미 크게 앞서고 있었고 상대 투수는 처음 대면하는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이정후가 다가와 말없이 그의 어깨에 손을 얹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아직 그걸 가지고 있어요. 끝내버리세요. 플로레스는 세 번째 타석에 올라섰고 솔로 홈런이 터졌습니다. 때로는 코치가 필요하고 때로는 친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적재적소에 조용히 믿음을 주는 사람을 찾기는 드문 일입니다. 플로레스는 말을 멈췄고 그의 눈은 붉어졌습니다. 이정후는 단순한 동료가 아닙니다. 그는 폭풍 속의 고요한 지점입니다. 오늘은 제가 MVP 타이틀을 받았지만 이정후가 없었다면 저는 단지 경기를 잘 마무리하려는 선수일 뿐이었습니다. 그가 저에게 더 큰 일을 하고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수많은 마이크, 카메라, 렌즈 사이에서 오늘의 영웅 윌머 플로레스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승리나 성과 때문이 아니라 한마디 말, 한 번의 눈맞춤, 어깨에 얹힌 손길 때문이었습니다. 몇 달밖에 함께하지 않은 조용한 한국인 동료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이정후는 마지막 순간까지 저를 믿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저에게 어떤 타이틀보다도 소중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오클랜드 애슬레틱스를 구 대 일로 대파한 후 미국의 여러 매체는 윌머 플로레스를 극찬했습니다. 이에스피엔, 폭스스포츠, 엠엘비 네트워크부터 샌프란시스코의 지역 매체까지 모두가 그의 세 번의 홈런과 팔 타점 경기를 인생 경기로 칭송했습니다. 그러나 기자회견이 끝나고 몇 시간 후 초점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기사들은 플로레스에 대한 이야기에서 점점 통계에 잘 드러나지 않는 인물, 즉 적재적소에 영감을 준 동료 이정후로 옮겨갔습니다. 미국의 아침 뉴스에서는 깜짝 놀랄 만한 제목들이 등장했습니다. 세 번의 홈런 경기가 한마디에서 시작되다 윌머 플로레스가 빛났지만 영감은 조용한 한국인 동료에게서. 이정후는 점수를 올리지 않았지만 점수를 만들어냈다. 많은 스포츠 해설자들이 이정후를 영감의 전달자, 조용한 리더 또는 자이언츠의 정신적 중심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적지 않은 이들이 이정후의 역할을 오케스트라에서 솔로는 아니지만 멜로디가 폭발할 수 있도록 기반을 제공하는 리듬 유지자에 비유했습니다. 미국의 야구 팬들도 플로레스와 이정후의 이야기에 놀라움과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레딧, 팬그래프스, 엠엘비 소셜 미디어 커뮤니티 등에서 수천 개의 댓글이 인터뷰가 방송된 지 몇 시간 만에 올라왔습니다. 가장 많이 공유된 댓글 중 하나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홈런에 열광했지만 이제는 한 눈빛에서 눈을 뗄 수 없습니다. 이정후는 점수판에 오르지 않아도 영웅입니다. 그는 동료들의 마음속에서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자이언츠의 오랜 팬은 이렇게 썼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팬으로서 플로레스가 자랑스럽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정후에게 감사합니다. 그가 플로레스에게 세 번째 홈런을 칠 이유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윌머 플로레스가 이정후의 격려에 대해 언급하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소셜미디어에서 강하게 퍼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순간을 이번 시즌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점수 때문이 아니라 언어와 문화를 초월한 팀워크 때문이었습니다. 미국의 여러 야구 전문가들이 자이언츠와 애슬레틱스의 경기 후 윌머 플로레스의 개인 성과를 칭찬하는 대신 작동 원인인 이정후에 대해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지역 스포츠 방송국의 한 베테랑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정후는 점수를 내지 않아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는 동료들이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이정후 효과가 야구계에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이는 경기장에서의 성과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롤모델로서의 모습도 포함됩니다. 한국에서 온 젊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성숙함과 뛰어난 리더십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엠엘비의 다른 팀들은 이정후가 타석에 설 때의 전략을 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단지 한 번의 눈빛으로 경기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선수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오라클 파크에서의 마법 같은 날, 점수는 플로레스의 몫이었지만 정신적 가치는 이정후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화려한 스포츠 세계에서 때로는 작은 말 한마디가 운명을 바꾸는 순간이 됩니다. 이정후는 경기를 지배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는 동료들의 마음을 지배했으니까요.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승리입니다. 이 이야기가 영감을 주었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하셔서 이런 특별한 스포츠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스포킹티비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